여러분, 현관 신발 하나 때문에 3대의 복이 막힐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한 번은 사업이 잘 안 풀려 고민하시던 40대 부부를 상담한 적이 있었습니다. 집 현관을 들어서자마자 신발들이 뒤죽박죽 흩어져 있고 어떤 신발은 뒤꿈치가 현관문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풍수에서 신발 끝이 향하는 방향이 곧 그 집의 기운이 흘러가는 길이라고 하는데요. 뒤꿈치가 문을 향하면 재물이 들어오기도 전에 그대로 나가버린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이 부부는 몇 년간 계속 사업 부진과 사고가 겹쳐 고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신발 배치를 교정하고 현관 청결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뒤 석 달도 안 되어 가게 매출이 오르고 자녀 문제도 해결되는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반대로 평범한 아파트에 사는 한 가정은 현관 신발을 가지런히 정리하고 청룡자리라 불리는 왼쪽 구석에 정확히 배치했습니다. 불과 6개월 만에 가장이 승진을 하고 1년 뒤에는 내 집 마련까지 이뤄냈습니다. 신발 하나가 집안의 운명을 바꾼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현대그룹 창업주였던 정주영 회장 이야기는 아주 유명합니다. 집 현관에 가족들 신발이 제멋대로 흩어져 있는 것을 본 그는 신발부터 바로 세우지 못하는데 어떻게 사업을 바로 세우겠느냐 하며 직접 매일 아침 현관 신발을 정리했습니다. 그 습관 이후 막혔던 조선소 수주가 성사되고 결국 현대건설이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가게 되었죠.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현관은 집의 얼굴이고 신발은 그 집 사람들의 운명을 상징하기 때문에 정갈하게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바뀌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도 그렇지만 제가 15년 동안 수많은 집을 상담하면서 확인한 충격적인 사례들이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멀쩡하고 화려한 집인데도 돈이 새어나가고 가족이 자꾸 다투고 건강이 나빠지는 집들이 있었어요. 공통점은 놀랍게도 현관 신발의 배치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현관으로 가보세요. 혹시 신발이 뒤죽박죽 널브러져 있지 않습니까? 낡고 해진 신발이 그대로 방치되어 있진 않으신가요? 이런 작은 부주의가 복이 들어오는 길을 막아버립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 30초 만에 우리 집 현관을 진단하는 방법, 그리고 단 3일 안에 기운이 달라지는 황금 공식까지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현관은 단순히 집을 드나드는 통로가 아닙니다. 외부의 기운이 처음 집 안으로 들어와 머무는 관문입니다. 현관의 신발 정리, 청결 관리, 작은 아이템 하나가 집안의 건강운, 재물운, 심지어 가족의 화목까지도 좌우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집 현관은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현관 풍수의 원리와 실천법을 통해 여러분의 집에도 새로운 복과 기운이 스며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현관은 단순히 집을 드나드는 입구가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현관을 집의 얼굴이자 집 전체 기운의 입이라고 부릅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모든 기운이 현관을 통해 들어와 집안 곳곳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현관의 상태가 곧 그 집의 운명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마치 사람이 숨을 쉴 때 코가 막히면 온몸이 답답해지고 기운이 막히듯 집도 현관이 막히면 좋은 기운이 들어오지 못하고 탁한 기운이 쌓이게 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신발입니다. 신발은 사람의 하루 기운을 가장 많이 담고 돌아오는 물건입니다. 하루 동안 밟고 다녔던 땅의 기운, 흙, 먼지, 그리고 사람의 기운까지 신발에 스며들어 현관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신발을 단순한 생활도구가 아니라 운의 흐름을 상징하는 중요한 매개체로 봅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많은 가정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된 문제는 신발의 배치였습니다. 신발 끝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신발이 어떤 상태로 놓여 있느냐에 따라 집안의 운이 달라졌습니다. 풍수에서는 신발 끝이 향하는 방향으로 집안의 기운이 흐른다고 봅니다. 만약 신발 끝이 문을 향한다면 들어오던 재물이 그대로 빠져나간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돈을 벌어도 구멍 뚫린 주머니처럼 계속 흘러나가 버리는 것이죠. 반대로 신발 끝이 집 안쪽을 향하면 들어온 복과 재물이 집 안으로 깊숙이 스며들어 정착하게 됩니다. 또한 신발은 이동과 방향을 상징합니다. 사람의 발이 가는 곳마다 삶이 열리고 운명이 바뀌듯 신발은 삶의 방향과 흐름을 그대로 반영합니다. 그래서 신발이 흐트러져 있으면 집안의 기운도 분산되고 가족의 마음도 흩어지게 됩니다. 신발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으면 가족의 기운이 모이고 하나로 합쳐지게 되죠. 특히 현관 신발장은 집안 기운의 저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루 동안 모아온 기운이 머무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이 청결하고 정리되어 있으면 좋은 기운이 머무르지만 반대로 어지럽고 탁하면 나쁜 기운이 쌓여 집안 전체를 무겁게 만듭니다. 한 번은 어떤 집을 방문했는데 현관에 신발이 20켤레 넘게 아무렇게나 쌓여 있었습니다. 신발장보다 바닥에 더 많은 신발이 놓여 있었고 낡아서 버려야 할 신발도 그대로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그 집은 늘 가족 간의 다툼이 끊이지 않았고 사업도 연이어 실패하고 있었습니다. 신발부터 정리하도록 조언을 드렸고 불필요한 신발을 버리고 현관을 비우자 몇 달도 안 돼 가족 분위기가 달라지고 사업도 차츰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현관 풍수의 첫걸음은 정리와 청결입니다. 신발은 그날그날 신은 것만 최소한으로 두고 나머지는 반드시 신발장 안에 넣어두어야 합니다. 현관은 집의 첫인상이자 기운이 드나드는 문입니다. 좋은 인상을 주려면 언제나 깨끗하고 가지런해야 하듯 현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수선한 현관은 집주인의 마음가짐도 흐트러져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그 기운은 곧 재물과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집 현관은 지금 어떤 모습인가요? 신발이 바르게 놓여 있나요? 아니면 뒤죽박죽 흩어져 있나요? 혹은 낡고 해진 신발이 여전히 자리를 차지하고 있진 않나요? 지금 이 순간 현관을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우리 집의 운세를 읽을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 하나, 신발 정리 하나가 여러분 가정의 건강과 재물을 불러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현관 풍수에서 가장 먼저 살펴야 할 것은 바로 신발의 배치 습관입니다. 제가 수많은 집을 상담하면서 공통적으로 발견한 문제들은 놀랍게도 단순한 습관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신발 하나가 집안의 운을 막고 복을 내쫓는 경우가 너무도 흔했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6가지 잘못된 습관은 반드시 고쳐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 집도 해당되는 부분이 있는지 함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신발 뒤꿈치가 현관문 쪽을 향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신발을 벗을 때 습관적으로 그냥 발을 빼면 뒤꿈치가 문을 향하게 됩니다. 풍수에서 신발 끝이 향하는 방향으로 기운이 흘러간다고 보는데 뒤꿈치가 문을 향하면 집안의 재물이 문 밖으로 흘러나가는 꼴이 됩니다. 돈이 들어와도 모이지 않고 마치 구멍 뚫린 주머니처럼 계속 새어나가는 것입니다. 실제로 상담했던 한 집은 늘 돈이 모이지 않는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 모든 신발이 문을 향해 있었습니다. 신발 끝을 반드시 집 안쪽으로 향하게 돌려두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짝짝이로 흩어진 신발입니다. 한 짝은 왼쪽에, 다른 한 짝은 오른쪽 구석에 굴러다니는 경우죠. 풍수에서 신발은 부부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짝이 떨어져 있으면 부부 사이가 벌어지고 가족 구성원 간의 마음도 흩어진다고 봅니다. 실제로 이런 집은 가족 간 다툼이 잦고 화합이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신발은 반드시 짝을 맞추어 가지런히 놓아야 합니다. 세 번째는 신발을 겹쳐 쌓아두는 습관입니다. 현관이 좁다고 해서 신발을 위아래로 포개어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가족 구성원이 서로를 짓밟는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특히 아이의 신발이 부모 신발 위에 놓이면 자녀가 부모 말을 따르지 않고 가정의 위계 질서가 흔들린다고 풍수에서는 설명합니다.
실제로 제가 본 한 집에서는 아들의 운동화가 늘 아버지 구두 위에 올라가 있었는데 아이가 전혀 부모 말을 듣지 않고 반항적이었습니다. 신발은 절대 겹쳐놓지 말고 나란히 바르게 세워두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낡은 신발을 그대로 방치하는 경우입니다. 신발은 본래 이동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오래되어 닳아버리거나 구멍난 신발은 이미 죽은 기운을 지닌 물건입니다. 이런 신발이 현관에 놓여 있으면 집 전체가 무겁고 탁한 기운으로 뒤덮입니다. 새로운 복이 들어와도 낡은 신발이 그 기운을 흡수해버리기 때문에 아무런 효과를 보지 못합니다. 특히 시든 꽃을 방치하면 집안 기운이 죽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한 집은 10년 된 슬리퍼를 현관에 두고 있었는데 가족 건강이 계속 나빠졌습니다. 그 신발을 정리하자 집안 분위기가 한결 밝아졌습니다. 낡고 오래된 신발은 과감히 버리는 것이 현관 풍수의 기본입니다. 다섯 번째는 신발이 좌우로 불균형하게 몰려있는 경우입니다. 현관의 한쪽에는 신발이 가득 쌓이고 다른 한쪽은 텅 비어있는 모습이죠. 풍수에서는 좌우 균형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사람의 몸도 좌우 균형이 무너지면 건강이 나빠지듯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발이 한쪽으로만 몰려있으면 집안의 음양 기운이 기울어져 가족의 건강과 재물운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신발은 좌우 균형을 맞추어 배치해야 기운이 고르게 퍼집니다. 여섯 번째는 계절과 맞지 않는 신발을 과도하게 두는 습관입니다. 지금이 한겨울인데 여름 샌들이 현관에 가득 쌓여 있다면 이는 계절과 맞지 않는 기운이 집안으로 들어온다는 의미입니다. 마치 여름에 난로를 켜두거나 겨울에 선풍기를 틀어놓는 것과 같습니다. 불필요한 계절 신발은 과감히 정리하고 지금 당장 신는 신발만 두는 것이 현관 기운을 맑게 하는 비결입니다. 또한 신발이 과도하게 많으면 그 자체로 기운이 복잡해지고 흐트러지게 됩니다. 필요한 신발만 최소한으로 두는 것이 풍수적으로 올바른 방법입니다. 이 6가지 습관은 작지만 집안의 운세에 치명적인 영향을 줍니다. 여러분의 현관은 어떤 상태인가요? 지금 말씀드린 문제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즉시 고쳐야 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복을 막기도 하고 또 반대로 작은 실천 하나가 복을 불러들이기도 합니다. 오늘부터 현관을 점검하고 바꾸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가정에 새로운 기운이 깃들게 될 것입니다. 현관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히 나쁜 습관을 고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복을 끌어들이는 올바른 공식이 존재합니다. 제가 15년간 상담하면서 확인한 성공한 집들의 공통점은 이 7가지 황금 공식이 그대로 적용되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방법만 따라 하셔도 단 3일 만에 집안의 기운이 달라지는 것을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공식은 신발을 현관 좌측 청룡 자리에 두는 것입니다. 현관문을 등지고 섰을 때 왼쪽 자리가 바로 청룡의 자리입니다. 풍수에서 청룡은 재물과 명예를 지키는 신성한 존재로 여겨집니다. 이 자리에 신발을 두면 집안의 재물운이 보호되고 명예가 높아진다고 믿습니다. 반대로 오른쪽, 즉 백호 자리는 너무 강한 기운을 가진 자리라 신발을 두면 오히려 다툼과 충돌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상담했던 가정 중에서 현관 오른편에 신발을 쌓아두던 집은 가족 간의 갈등이 심했는데 위치를 왼쪽으로 옮기고 나서부터 분위기가 한결 좋아졌습니다. 두 번째 공식은 신발 사이에 한 뼘의 간격을 두는 것입니다. 손바닥을 펼쳤을 때 폭 약 20cm 정도입니다. 신발을 너무 붙여놓으면 기운이 막히고 너무 멀리 떨어뜨리면 기운이 흩어집니다. 마치 사람이 숨을 쉴 때 적당한 공간이 필요한 것과 같습니다. 신발도 숨 쉴 공간을 만들어 주어야 복이 머무를 수 있습니다. 작은 차이 같지만 실제로 이 간격을 지킨 집들은 확실히 기운의 흐름이 더 맑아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 공식은 계절에 맞는 신발만 세 켤레 이하로 두는 것입니다. 현관은 집안 기운이 처음 들어오는 문인데 계절에 맞지 않는 신발이 많으면 시기와 맞지 않는 기운이 흘러들어옵니다. 예를 들어 겨울에 여름 샌들이 현관에 놓여 있다면 여름 기운이 섞여 집안 에너지가 혼란스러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신는 신발만 세 켤레 이하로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필요한 신발을 치우면 현관이 훨씬 넓고 단정해지고 그만큼 기운의 흐름도 맑아집니다. 네 번째 공식은 신발을 작은 것에서 큰 것 순서로 배열하는 것입니다. 아이 신발, 여성 신발, 남성 신발 순서로 놓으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집안의 성장과 번창을 상징합니다. 작은 것에서 큰 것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마치 가문의 대가 이어지고 번창하는 형상과 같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큰 신발이 앞에 놓이면 성장의 기운을 막아 집안의 발전이 지체될 수 있습니다. 단순한 배열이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가 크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공식은 숯이나 소금으로 현관을 정화하는 것입니다. 신발장 안쪽 구석에 숯덩어리를 두면 나쁜 기운을 빨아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활성탄이 물을 정화하듯이 현관의 탁한 기운을 정화해줍니다. 또 굵은 소금을 작은 접시에 담아두면 액운을 막고 복을 부르는 역할을 합니다. 소금은 한 달에 한 번씩 반드시 새 것으로 갈아주어야 효과가 이어집니다. 제가 권한 이 방법으로 실제로 집안 분위기가 달라졌다고 고마움을 전한 분들이 많습니다.
여섯 번째 공식은 행운 식물이나 풍수 소품을 배치하는 것입니다. 신발장 위나 현관 구석에 작은 화분 하나를 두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큽니다. 돈나무, 산세베리아 같은 식물은 공기를 정화하면서 동시에 복을 불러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황금 두꺼비나 수정 같은 풍수 소품을 함께 두면 나쁜 기운은 차단하고 좋은 기운은 불러오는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건 너무 크지 않고 손바닥 크기 정도로 적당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너무 과하면 오히려 기운이 무겁게 눌릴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공식은 한 달에 한 번 현관을 반드시 환기시키는 것입니다. 신발장 문을 활짝 열고 바람을 불어넣어 주세요. 기운은 움직여야 살아있습니다. 고이면 썩습니다. 마치 물이 흐르지 않고 고이면 악취가 나는 것처럼 신발장의 기운도 막히면 나쁜 기운이 쌓이게 됩니다. 특히 비온 다음 날에는 꼭 환기를 해주어야 습기와 함께 들어온 탁한 기운을 몰아낼 수 있습니다. 환기를 시키면 현관뿐 아니라 집 전체의 공기가 맑아지고 새로운 기운이 스며듭니다. 이 황금 공식 7가지는 작아 보이지만 놀라운 변화를 가져옵니다. 실제로 상담했던 가정 중 신발 위치를 청룡 자리에 맞추고 소금과 식물을 함께 두었더니 불과 2주 만에 자녀가 좋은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또 다른 집은 환기를 꾸준히 하면서 집안의 공기가 달라지고 부부 갈등이 자연스럽게 줄어들었습니다. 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현관 신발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황금 공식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 며칠만 지나도 그 변화를 체감하게 될 것입니다. 현관 풍수에서 신발장은 단순히 신발을 보관하는 공간이 아닙니다. 하루 동안 우리가 밖에서 들고 온 모든 기운이 머물고 흩어지는 장소이자 집안의 재물운과 건강운을 좌우하는 기운의 허브 같은 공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신발장 관리의 핵심은 냄새와 습기를 잡는 것입니다. 신발은 흙, 먼지, 땀, 습기를 고스란히 먹고 돌아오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그 안에 탁한 기운이 쌓이고 결국 현관과 집안 전체로 퍼지게 됩니다. 이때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이 방향제와 제습제를 함께 두는 것입니다. 풍수에서는 불쾌한 냄새를 음기의 집합으로 보기 때문에 신발장에서 나는 악취는 곧 재물운을 떨어뜨리고 가족 건강에도 해를 끼친다고 해석합니다. 은은한 허브향이나 백단향 같은 부드러운 향을 선택하면 집안 기운이 맑아지고 계절이 바뀔 때마다 교체해주면 효과가 오래 지속됩니다. 제습제 역시 습기가 많은 장마철이나 환절기에 특히 중요하니 정기적으로 갈아주는 습관을 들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신발장 안에 동전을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돈은 비슷한 기운끼리 서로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동전을 신발장에 보관해두면 재물의 기운이 모이고 더 큰 재물을 불러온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보관하는 방법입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흩어두면 효과가 없습니다. 유리병 같은 투명한 용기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리는 불의 기운을 갖고 있어서 금의 기운을 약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대신 나무 재질의 작은 보관함이나 복주머니 같은 곳에 동전을 넣어 신발장 안쪽 깊숙한 서랍에 보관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다른 사람 눈에 쉽게 띄지 않는 곳에 숨겨두어야 재물이 오래 머무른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발 자체에 대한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1년 이상 신지 않은 신발이나 이미 망가진 신발은 정리하는 것이 맞습니다. 풍수에서는 쓰이지 않는 물건을 죽은 기운으로 보기 때문에 그런 신발이 쌓여 있으면 신발장 안에 사기가 가득해져 집안운까지 막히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예외가 있습니다. 바로 좋은 일이 있었던 시절에 함께했던 신발입니다. 예를 들어 취업에 성공했을 때 신었던 구두, 결혼식 날 신었던 구두처럼 특별한 의미가 담긴 신발은 그 시절의 좋은 기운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매개체입니다. 이런 신발은 버리지 말고 깨끗이 세탁한 후 신발장 가장 위쪽 칸에 보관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현대 정주영 회장이 사업이 번창하기 시작할 무렵 신던 구두를 뒤축만 갈아가며 계속 신었다는 일화가 전해지는데 이는 좋은 기운을 늘 곁에 두기 위한 지혜로운 실천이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풍수 아이템이 바로 현관 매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히 발 닦는 용도라고 생각하시지만 풍수적으로 매트는 집안으로 들어오는 나쁜 기운을 흡수하고 정화하는 강력한 필터 역할을 합니다. 소재는 밟았을 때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 것이 좋고 색상은 재물을 상징하는 노란색이나 자연을 닮은 녹색이 효과적입니다. 무늬는 물결이나 나무 패턴처럼 자연을 닮은 것이 이상적입니다. 다만 너무 화려하거나 복잡한 문양은 오히려 기운을 혼란스럽게 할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현관 신발장 위나 옆에 두면 좋은 풍수 소품을 소개하겠습니다. 공기정화 효과와 재물운을 동시에 높여주는 돈나무, 산세베리아 같은 식물이 대표적입니다. 살아있는 식물의 생명력은 신발에 쌓인 탁한 기운을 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황금 두꺼비, 수정구슬 같은 작은 풍수 소품도 좋습니다. 황금 두꺼비는 재물을 불러오는 상징이고 수정은 나쁜 기운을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손바닥 크기 정도의 소품 하나만 두어도 현관 기운이 맑아지고 재물운이 상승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신발장 관리의 핵심은 냄새와 습기를 잡고 돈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보관하며 신발의 상태를 점검하고 매트와 소품으로 기운을 정화하는 것입니다. 작은 정성과 실천이 모여 결국 큰 복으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현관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는 것도 있지만 동시에 나쁜 기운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방향제, 매트, 동전을 두어도 현관에 잘못된 물건이나 습관이 있으면 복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이제 제가 실제 상담 현장에서 자주 보았던 현관에서 반드시 피해야 할 위험 요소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젖은 우산입니다. 비 오는 날 급히 들어오면서 현관에 젖은 우산을 세워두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풍수적으로 젖은 우산은 집안의 습기와 음기를 극대화시키는 물건입니다. 특히 오래 방치된 젖은 우산에서는 곰팡이 냄새와 탁한 기운이 퍼져나와 현관을 지나는 모든 가족에게 영향을 줍니다. 실제로 한 가정에서는 비 오는 날마다 젖은 우산을 현관 구석에 세워두었는데 가족들이 감기와 기관지 질환을 자주 앓았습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나쁜 기운이 건강을 직접적으로 무너뜨린 사례죠. 젖은 우산은 반드시 잘 말려서 신발장 안쪽이나 베란다로 옮겨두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쓰레기 봉투입니다. 편리하다고 현관에 잠시 두었다가 나가면서 버리는 경우 많으시죠? 하지만 풍수적으로 현관은 집안의 입구이자 복이 들어오는 관문입니다. 그 자리에 쓰레기를 둔다는 것은 곧 복이 들어오기도 전에 나가버린다는 의미가 됩니다. 제가 만난 한 40대 부부는 늘 현관에 재활용품 봉지를 쌓아두곤 했습니다. 이상하게도 장사가 잘 안 되고 늘 손해만 본다고 하셨는데 현관에 쓰레기를 치운 뒤 매트와 식물을 두자 놀라울 만큼 매출이 올라갔습니다. 복이 들어오는 문 앞에서 기운을 막고 있었던 겁니다. 세 번째는 낡은 잡동사니입니다. 오래된 플라스틱 상자, 고장난 가전제품 박스, 한 번 쓰고 버리지 못한 자질구레한 물건들이 현관에 쌓여있는 집들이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쓰이지 않는 물건을 죽은 기운이라고 부릅니다. 이 죽은 기운이 현관에 머물면 마치 숨막히는 공기처럼 집 전체에 탁한 기운을 퍼뜨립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집은 현관 신발장 위에 고장난 시계와 낡은 전기밥솥 박스를 올려두고 있었는데 그 집은 늘 시간이 맞지 않아 약속을 놓치거나 돈이 들어오자마자 나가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그 물건들을 정리한 후 가족이 놀라울 만큼 활력을 되찾았다고 말씀하시더군요. 네 번째는 지나치게 화려하거나 무거운 장식품입니다.
일부 가정에서는 현관에 큰 조각상이나 번쩍이는 장식을 두어 멋있어 보인다고 하시는데요. 하지만 현관은 밝고 가벼운 기운이 머물러야 하는 공간입니다. 무겁고 위압적인 장식품은 기운을 눌러 집안 전체를 답답하게 만듭니다. 특히 날카로운 모서리나 뾰족한 조각상은 살기를 뿜어내어 가족 간의 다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현관 장식은 화려함보다 단정함, 위압감보다 따뜻함을 기준으로 고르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동물의 뼈, 낡은 가죽 제품, 사냥 장식 같은 물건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오래전부터 피나 죽음의 기운을 가진 물건을 집안에 두는 것을 금기시했습니다. 특히 현관에 두는 것은 집 전체로 죽은 기운을 끌어들이는 행위입니다. 실제로 한 분은 현관에 오래된 사슴뿔 장식을 두었는데 이상하게 집안에 계속 다툼이 생기고 재물운이 막혔습니다. 그 장식을 치운 후 분위기가 눈에 띄게 달라졌다고 고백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정리되지 않은 신발 더미입니다. 현관 바닥에 여러 켤레가 흩어져 있으면 기운이 막히고 가족들의 마음까지 흩어집니다. 특히 신발 끝이 문을 향하면 들어오던 복이 그대로 나가버리게 됩니다. 현관 신발은 반드시 신발장 안으로 넣어두거나 필요한 경우 딱 두세 켤레만 가지런히 놓는 것이 원칙입니다. 여러분, 현관은 집의 얼굴이고 복이 드나드는 관문입니다. 현관을 지저분하게 두면 아무리 좋은 인테리어와 풍수 아이템을 갖추어도 효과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젖은 우산, 쓰레기 봉투, 낡은 잡동사니, 무거운 장식품, 죽은 기운을 품은 물건, 정리되지 않은 신발 더미. 이 6가지가 있다면 반드시 치워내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좋은 기운이 머물고 복과 재물이 들어오는 현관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작은 정리가 곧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현관은 집의 얼굴이고 신발은 그 집의 운명을 보여줍니다. 제가 수많은 상담을 하면서 느낀 건 단순히 신발을 정리하는 작은 행동 하나가 한 가정의 흐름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50대 가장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수년째 하던 사업이 번번이 무너지고 늘 자금 압박에 시달렸습니다. 현관을 살펴보니 신발들이 뒤죽박죽, 뒤꿈치가 문을 향한 채 놓여 있었어요. 저는 당장 신발 방향을 바꾸고 계절에 맞지 않는 신발은 모두 정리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불과 석 달 후 그분은 오랫동안 성사되지 않던 거래를 마무리하며 사업이 다시 활기를 찾았습니다. 신발부터 바로 세우니 일이 술술 풀린다는 말씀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30대 맞벌이 부부는 늘 사소한 일로 다투곤 했습니다. 현관을 보니 아이 신발이 어른 신발 위에 겹쳐놓여 있더군요.
풍수적으로는 위계가 무너지고 가족 간의 기운이 충돌한다는 의미입니다. 신발을 가지런히 놓고 작은 매트를 깔아 나쁜 기운을 차단하도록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 다시 연락을 주셨는데 서로 말다툼이 줄고 대화가 늘었다며 고맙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현관 정리만으로도 가정의 분위기가 이렇게 바뀐 겁니다. 마지막으로 구직에 어려움을 겪던 한 청년의 사례도 있습니다. 이 청년은 몇 년 동안 면접마다 떨어지며 의기소침해 있었습니다. 현관 신발장은 오래 신지 않은 낡은 운동화로 가득 차 있었어요. 저는 그 운동화를 정리하고 과거 좋은 일이 있었던 시절에 신었던 단정한 구두를 깨끗이 닦아 신발장 위칸에 보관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불과 2달 후 그는 원하던 회사의 최종 합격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현관을 바꾸니 제 인생이 바뀌었다는 말은 빈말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현관에 복이 들어오는 길을 직접 열어두세요. 오늘부터 작은 정리로 큰 변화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기운도 막혀있는 현관에서는 들어오지 못합니다. 하지만 신발 하나만 바로 세워도 길이 열리고 그 길을 따라 복이 들어오는 법입니다. 여러분 댁 현관은 어떤 상태인가요? 지금 한번 둘러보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풍수적으로 하나하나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복을 여는 열쇠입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더 많은 분들께 복된 정보를 나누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현관의 거울과 조명 풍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안의 빛과 반영이 어떻게 운명을 바꾸는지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 테니 꼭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현관이 오늘부터 복을 맞이하는 문이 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